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육백육십삼 면에 나와 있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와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에 제사장들은 시킨 대로 옷을 벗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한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에 솔로몬이 칠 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사말 가운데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신이 능히 모여 그와 함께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칠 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칠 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이십삼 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미 네 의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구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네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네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네가 내 나라와 하나님을 구하기를 전에 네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상거리와 찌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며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니라 하셨더라. 아멘. 사실 오늘 본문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본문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하는 찬양, 우리도 사실 찬양을 할 때 많이 하는 고백이죠. 이 고백은 솔로몬 성전을 건축하고 백성들과 또 솔로몬이 하나님께 제사를, 그러니까 성낙식이죠. 봉헌식 같은 것, 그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아, 받으셨다는 징표로 불을 내려주셨어요. 그런 모든 것들을 지켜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아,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구나.
그리고 또 우리의 정성을 받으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눈으로 확인한 백성들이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그 영광과 위엄과 모든 것을 보게 된 백성들이 절로 찬양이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그 찬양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윗이 다윗의 때에 이렇게 제도적으로 만들었던 찬양대가 있어요. 그 성가대가 악기를 연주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런 장면이 본문의 앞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본문을 통해 함께 나누고자 하는 묵상은요, 어, 이것과는 조금 다른 거예요. 오늘 성, 솔로몬이 성전과 어떤 왕국 건축을 다 마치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밤에 찾으셨다고 오늘 본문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솔로몬에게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근데 그 말씀이 오늘 본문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에 나와 있는데요. 요약하면 이런 말씀이에요. 내 이름, 내 이름으로 지은 성전을 내가 거룩하게 구별하였으니 내가 항상 그곳에 있을 것이다. 너는 내 아버지 다윗처럼 내 명령을 실천하고 내 율법과 명령을 온 마음을 다해 지켜라. 그러면 어, 다윗, 어, 다윗에게 약속한 대로 내 나라의 왕좌를 내가 튼튼하게 하겠다. 그러나 너와 네 자손이 만약 어, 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숭배한다면 내가 내 백성이지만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또 나를 위한 이 성전도, 정말 이 성전 지금 봉헌한 성전이잖아요. 예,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을 한 그런 성전이죠. 그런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전을 내가 버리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모든 민족에게 한낱 속담거리가 될 것이다. 이 속담거리는 비웃음거리가 될 것이다는 말이고 영원히 전설로 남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의 영광이 한낱 사라졌고 그들은 초라한 하나님께 버림받은 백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역사 가운데 비웃음거리로 영원히 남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너무나 무서운 말씀을 사실은 하신 겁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성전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솔로몬의 성전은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유형교회들의 모델이자 하나님의 영광을 가시적으로 표현한 그런 건축물이에요. 여러분, 교회는 무형교회와 유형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조금 어려운 말이지만 무형교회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를 통틀어서 그냥 무형교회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교회는 이 각자 다른 곳에 있고 다른 문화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계신다라고 하는 그거 하나에는 동일한 교회인 거예요. 그것을 무형교회라고 하고요. 유형교회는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는 교회들을 말하는 겁니다. 각자 조직이 있고 사람이 있고 이것을 유형교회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고 함께 모이고 있는 광천교회도 뭐예요? 주소가 있고 건축물이 있고 이것을 유형교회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모든 유형교회들의 모델이 무엇이냐? 바로 이 솔로몬의 성전입니다. 우리도 솔로몬 성전처럼 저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예, 교회를 위해서 모이고 또 예배하고 또 성전을 또 건축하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영광된 것입니까? 어, 그래서 사실 이 솔로몬의 성전이 단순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 기능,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의 눈으로 그냥 솔로몬 성전을 봤을 때, 야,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다면 저 솔로몬 성전처럼 하나님은 정말 웅장하고 장엄하시고 정말 어, 빛이 나시는 그런 분이시겠구나. 그 건축물만 봐도 하나님을 알 수 있을 만큼 그러한 것이 표현된 건물이, 예술품이 바로 솔로몬의 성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그런 사람의 눈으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그 성전을 기쁘게 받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을 내리셨죠. 그런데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그리고 이것이 다윗 때부터 계획이 되어 있었죠. 다윗과 솔로몬 그리고 이 성전을 함께 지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당신을 향한 예배의 마음으로 받아들이셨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눈에 보이는 그 화려했던 솔로몬의 성전이 아니라 마음 중심을 중요하게 여기셨다는 거예요.
너가 아버지 다윗 때부터 이 성전을 나를 위해서 짓고자 했던, 그리고 애를 썼던 백성들과 함께 한 마음이 되었던 그 마음은 내가 받아들이겠다. 그런데 그 마음 중심이 변하지 않고 영원하기를 바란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마음 중심에 말씀이 있기를 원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아무리 그 성전이 화려해도 솔로몬과 백성이 하나님의 율법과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 하셨어요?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나를 위한 이 성전도 하나님은 나는 과감하게 버릴, 버릴 수 있다. 나는 이게 전혀 아깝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 어, 십칠 절에 보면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이 말씀 쭉 있죠. 이 말씀 많이 그 성경 가운데 중복되는 말씀이라는 걸 여러분 혹시 그 눈치채셨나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첫 시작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도 이런 뉘앙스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셨고요. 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야곱을 부르셨을 때도 하나님께서 똑같은 언약을 세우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도 세웠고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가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똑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누구에게까지 이어진 거예요? 다윗과 솔로몬에게까지 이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계속 일관된, 그러니까 하나님은 변함없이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다른 말로 신실하시다라고 하는 거죠. 신실하다는 표현은 변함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법은 지금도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도 변함이 없어요. 우리 성도들에게도 여전히 이 법은 똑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법을 떠나지 않으면 하나님은 내 삶 가운데 머무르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솔로몬의 성전은 오늘날 무엇이 되는 겁니까? 이 광천교회라고 하는 건축물이 아니라 내 마음 중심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는 겁니다. 내 마음 중심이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서 있고 내가 말씀 가운데 살아갈 때 나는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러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법을 떠나면 내가 아무리 광천교회 화려하고 아주 정말 누가 봐도 부러운 교회에 다닐지라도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삶을 보고 우리의 삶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개차반의 삶을 살고 있으면 우리 광천교회가 아무리 뭐 오 층, 육 층으로 빌딩을 높이 건물을 지어도 세상 사람들은 손가락질 하는 거예요. 오늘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 건물에 하나님의 영광은 없어요. 하나님은 떠나겠다라고 하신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성전이 되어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왔겠지만 먼저 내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성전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